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아멘. 예, 오늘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제칠 장 사람과 맺은 하나님의 언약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일 항, 예, 일 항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과 피조물 사이의 간격은 너무나 크기 때문에 비록 이성적인 피조물들일지라도 마땅히 하나님을 그들의 창조주로 순종할 의무만을 가지고 있다. 그러나 그들은 의무 수행의 결과로 그들이 하나님에게서 무슨 축복이나 상급을 얻어낼 수가 없었고 오직 하나님 편에서 자원적으로 자기를 낮추심에 의해서만 그것을 얻을 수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언약의 방법으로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다. 예. 어, 일항 서두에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과 피조물 사이의 간격이 너무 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과 피조물 사이의 간격이 그 얼마나 큰가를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존재성이 어떠하신가를 알면 우리가 어렵지 않게 이 내용이 이해가 되십니다. 그것을 이제 오늘 우리가 봉독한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이시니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지으신 분이시고 하늘과 땅의 주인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하늘과 땅의 주재이시기 때문에 손으로 지은 전에 하나님이 손으로 지은, 그러니까 사람이 손으로 만든 어떤 성전에 혹은 신전에 계시지 아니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뭔가 부족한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어, 사람의 또 이어서 이어지는 말씀 보면 또 하나님이 뭔가 부족한 분이 아니기 때문에 사람의 어떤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람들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분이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하나 좀 짚고 넘어가야 될 내용이 뭐가 하나 있냐면 그것은 성전신앙에 대한 내용입니다. 성전신앙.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을 우리가 한마디로 요약하면 성전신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의 성전에 계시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예루살렘, 예루살렘의 성전을 대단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근데 여러분, 재밌는 것은요, 이러한 성전 신앙이 이스라엘 백성들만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슬람도 성전 신앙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가보면요, 음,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루살렘 성전과 그 다음에 이슬람 백성들의 성전이 이렇게 같이 있습니다. 아주 가까운 곳에 이렇게 붙어 있고 또 그것을 공유해서 쓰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또 성전 신앙은 그 그 여러분 이렇게 이단들의 한 특징이 성전 신앙입니다. 그러니까 모이는 장소를 동일한 모형으로 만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아까 말씀드린 이슬람도 그렇고요, 여호와 증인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몰몬교가 모이는 곳도 역시 비슷한 유형의 건물을 가지고 있고요. 필리핀에 가보신 분들은 이제 한번 보셨겠지만 이글레시안 그리스토라고 하는 이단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딱 보면 압니다. 왜냐하면 건물이 똑같아요, 모형이. 그러니까 그들이 왜 이러한 신앙을 하냐면 어, 이 그곳에 와야만 구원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성전신앙입니다. 그 자리, 그 영역에 들어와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 성전신앙의 주요한 내용이고, 그리고 대부분의 이단들은 이러한 성전신앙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루살렘 성전을 허락하신 이유는 이것이 구약시대의 한시적인 내용입니다. 이것이 무엇과 동일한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구약시대의 제사와 동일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제사를 드리지 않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오늘날 제사를 드리지 않는 이유는 제사 신앙 그 자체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까지 한시적으로 하나님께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한 불완전한 제도였기 때문입니다. 여기 제사가 불완전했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제사가 소용이 없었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아니라 제사가 계속적으로 드려져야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불완전한 제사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해결이 됩니다. 그 제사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한시적인 제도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처럼 성전도 역시 마찬가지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전은 구약시대의 하나님의 임재의 현현을 보여주는 장소였는데요. 그래서 구약시대에 이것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셔야만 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구약시대에는 하나님의 영, 즉 그 시대의 성령의 역사는 그 땅에 온, 그 땅에 온전히 내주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주와 초월을 반복하는 역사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는 이 땅 가운데 내주하시기도 하시고 어떤 상황 가운데는 초월해서 계시는 역사가 성령의 역사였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랬던 하나님의 영의 역사가 이 땅 가운데 내주하는 역사가 일어나요. 그게 뭡니까?
그것이 사도행전 이 장 사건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건을 통하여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 사건을 통하여 성령이 이 땅 가운데 내주하시는 역사가 일어난다고요. 그러니까 이 성령의 내주하시는 역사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사건과 거의 맞먹는 역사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시대는 어떤 때는 내주하시거나 어떤 때는 초월에 계셨던 그 성령께서 이제 예수님 오시고 그 다음에 부활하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나라로 가신 다음에 그 다음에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 가운데 내주하시는 역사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순절 사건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의 시대는 성령께서 이 땅 가운데 온전히 내주하시는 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더 이상 하나님의 임재의 현현을 뭐 나타나거나 혹은 제사를 드리는 성전이 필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날 교회당을 성전이라고 지칭하지 않는 겁니다. 한국교회는 예배당, 예배당을 이제 성전이라고 지칭을 하면서 이제 건축을 많이 했는데요. 이것은 이제 신학적으로는 옳은 개념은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 더 나아가서요, 목사님들이 신학적으로 그걸 몰라서 이걸 성전이라고 말하시는 것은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어떤 정상적인 신학을 하신 분들은 오늘날 이 예배당이 성전의 개념과는 다르다라고 하는 걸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 왜 교회당을 목사님들이 오늘날 성전이라고, 성전 건축이라고, 혹은 이것은 성전이라고 어, 이야기를 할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그래야 예배당을 귀하게 여기기 때문이죠. 어, 교회당을 그래야 귀하게 여깁니다. 여러분 실제로 가톨릭 교회는요, 성당을요 성전처럼 여기죠. 여러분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가톨릭 교회는요, 성도들이 그 서로가 예배당을 청소하려고 합니다. 이해가 되세요? 가톨릭 교회 성도들은 서로가 예배당을 청소하지 못해서 안달입니다. 왜요? 성전이니까. 특별히 그 성당 안에 여러 시설들이 있잖아요. 여러분, 성도들이 쉽게 만질 수 없는 것, 만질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마리아상을 청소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마리아상을 깨끗하게 이렇게 만들어, 만든다라고 하는 것은요, 그들에게 엄청난 영광입니다. 이게 성전신앙인 거예요. 성전을 잘 섬기고 받들면 그곳으로부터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임한다라고 믿기 때문에 그들이 그렇게 열심을 내서 성전을 치장하고 예배당을 치장하고 하는 겁니다.
우리 교회도 이것을 성전이라고 했으면 우리 성도님들이 열심히 청소하셨을 텐데, 성전이라고 했으면 열심히 청소했을 텐데, 이거 열심히 잘하면 하나님이 복 주신다고 했으면 잘 하셨을 텐데. 요즘에 우리 교회가 이, 이 꽃꽂이가 계속 진행되고 있죠. 저는 이게 볼 때마다 조금 조금 작았으면 좋겠다라는 <laughs> 생각을 늘 해요. 아니, 비싸잖아 이거 비싸잖아. 그래서 늘 한 집사님 좀 계속 하시는데 마음에 좀 아, 걱정이 돼요. 이거 돈도 많이 들 텐데 조금 작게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혼자 볼 때마다 하고 있습니다. 서울에, 그러니까 서울이, 서울도 마찬가지예요. 지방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좀 사이즈가 있는 교회는요, 강단 꽃꽂이가 줄을 섭니다. 강당, 강단 꽃꽂이를 아무나 할 수 없다니까요. 줄을 세워서 신청을 받아서 강단 꽃꽂이를 하게 합니다. 왜요? 성전신앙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이죠. 또 하나 한국교회가 예배당을 이제 성전이라고 지칭하는 이유는 사실상 그렇게 해야만 건축할 때 헌금이 조금 더 걷힙니다. 이게 뭐 현실이죠. 한국교회의 현실입니다. 한 몇 주 전에 새 예배당 헌당을 위해서 작정하자고 했다가 한 가정이 교회를 떠났어요. <laughs> 아, 마음이 너무 아프고 시리고, 아, 그래요. 음, 우리 예배, 우리 예배당이 여러분, 예배당 건축되면서 여러분 예, 헌금 작정을 딱 두 번 했어요. 시작할 때 한 번 했고 지난번에 한 번 딱 더 했고, 그리고 제가 설교로서는 헌금, 건축헌금 설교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제가 설교로서는 기억이 나지 않아요. 건축헌금 하자고 했던 설교를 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몇 번의 집사님들이 저를 찾아왔던 적이 있어요. 사실은 찾아와서 왜 저보고 건축헌금 설교 안 하냐고, 그 예배당 짓는데 <laughs> 몇 번의 집사님 저한테 얘기를 하셨어요. 아니, 목사님 이럴 수가 있습니까? 예배당 건축하는데 왜 헌금하자고 하는 설교를 한 번도 안 하냐고. 근데 그 부분에 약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하지 않는 것이죠.
예전에 제가 일본의 그 신학대학, 대학원을 다닐 때 이종준 목사님하고 같이 일본의 고베 개혁파 신학교를 방문했고, 그리고 그 고베 개혁파 교단의 몇 교회들 이렇게 탐방했던 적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마침 갔을 때 한 교회가 예배당 건축을 한 지 얼마 안 되는 교회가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이종준 목사님이 그 교회 한번 가보자고, 그 건물 한번 좀 보자고 갔어요. 어, 갔더니 어, 그 한 거의 이십 년 전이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예배당을 노출 콘크리트로, 이십 년 전에 노출 콘크리트로 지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그거 보고 그냥 뿅 갔어요. 와, 예배당을 이렇게도 지을 수 있구나. 너무 예뻤어요. 그리고 한 이십 년 전에 여러분, 그분들이 예배당을 어떻게 졌냐면요, 화재가 나잖아요. 그냥 창문이 알아서 열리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놨더라고요. 화재가 나면 창문이 알아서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환기가 되고 어쨌든 그 저기 가스가 차지 않도록 내부에 하는 그런, 그런 시스템들을 다 갖춰져 있고요. 빛이, 빛이, 그러니까 햇빛이 지나가는 걸 다 고려했어요. 햇빛이 지나가면서 창에 비치는 빛의 빛이 그 비춰지는, 그러니까 이렇게 바뀌잖아요. 이게 해가. 그것까지 다 고려해서 예배당을 설계를 했어요. 너무 예뻤어요. 아, 이렇게도 예배당을 지을 수 있구나. 그래서 우리가 다 본 다음에 앉아서 이제 그 예배당을 지었던 장로님들과 목사님들과 얘기를 좀 나누는데, 그 교회가 한, 그렇다고 큰 교회도 아니에요, 여러분. 아, 큰 교회죠. 일본에서 성도 백 명 모이면 큰 교회입니다. 한 백 명 정도 모이는 교회 있어요. 한국으로 얘기하면 한 천 명 이상 모이는 교회래요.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일본에서 백 명 모이면 천 명 이상 모이는 교회라. 근데 그 성도님들이 그 예배당을 건축을 했는데, 어, 그래도 여러분 비용이 상당하잖아요. 그걸 어떻게 졌겠습니까? 전교인이 회의를 했대요. 회의를 해가지고 십 년의 기간을 세웠답니다. 그렇게 해놓고 어, 자기 소득에 따라 일 퍼센트에서 많은 건 삼 퍼센트를 헌금을 하게 했대요. 그래서 조금 소득이 되시는 분들은 삼 퍼센트 건축헌금 따로 하고, 좀 안 되는 분은 이 퍼센트 자기 소득에서, 좀 더 안 되는 분은 일 퍼센트 이렇게 하게 해서 십 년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을, 그 예배당을 헌당하는 계획을 세웠다는 거예요. 우리가 물어봤을 거 아니에요. 얼마나 참여했냐고. 그렇잖아요. 얼마나 참여했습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그냥 이렇게 딱 얘기했어요. 예? 얼마나 참여했냐니요? 다 참여했죠. <laughs> 다 참여했죠. 백 퍼센트가 참여했다.
기가 막힌 게 뭔지 아세요? 당연하지 않냐는 거예요. 당연하지 않냐. 우리가 함께 사용하고 함께 혜택을 받는데 참여하는 것은 당연하지 않냐. 내가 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이 더 해야 되지 않냐는 거예요. 그럴 수 없다는 것이죠. 공평하게. 근데 그때 한 분이 물어봤어요. 혹시 예배당 건축하면서 떠난 교회는 없냐고. 한국 교회는 많이 떠난다고 <laughs> 물어봤어요. 한 가정 떠났다고 하시더라고요. 한 가정. 한 가정 떠났는데 그 가정이 떠나면서 정말 미안해하면서 내가 계속 참여하지를 못해서 미안해, 미안하다고 하면서 아주 조용히 떠났다. 아, 그때 우리 같이 갔던 팀들이 모두 다 충격을 받았습니다. 얼마나 예배당이 예쁜지요. 포스트, 그 교회에서 포스트카드를 다 만들었어요. 그 예배당 곳곳에 그 예배당 전경과 내부 시설 찍은 것을 포스트잇을 만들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포스트카드, 카드를 만들어놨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그 사람들은 그런 것들에 신경을 쓰더라고요. 가다 나오면서 우리가 이구동성을 했던 말이 있어요. 아, 일본 교회 우습게 봐서는 안 되는구나. 일본 교회 우습게, 성도 몇 없다고 우리 일본 교회 우습게 보는데 이게 아니다. 성도는 많지 않지만 정말 강하다. 정말 강한 교회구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음, 며칠 전에 제가 이선희 사모에게 그런 말 했어요. 아, 이제 내가 다시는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예, 헌금하자는 얘기 안 한다. <laughs> 제가 그랬어요. 예, 다시는 내가 헌금 안 한다는 얘기 안 한다. 제가 그랬어요. 어차피 뭐 어, 공동체가 세워지는데 어, 공동체를 위하시는 분들은 하지 말라 하기도 할 거고 또 어차피 안 할 분들은 또 안 할 거니까 다시는 내가 그런 얘기 안 한다. 근데 여러분, 그 얘기하면서 한편으로 얼마나 옆구리가 허했는 줄 아세요? 왜냐하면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 우리는 일본 교회처럼 못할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 왜 우리는 일본 교회처럼 못할까? 왜 우리는 그 사람들만큼의 공동체 의식이 좀 부족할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습니다. 어, 우리가 예배당 건축하면서 어, 어, 프랭카드를 여러 개 걸었지만 단 한 번도 성전 건축이라는 단어를 쓴 적이 없어요. 새 예배당 건축 혹은 새 교회당 건축이라는 표현을 쓴 이유가 지금은 성전신앙의 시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 안에서도 아직도 성전이라고 하는 용어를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그, 그렇게 그 용어를 쓰시는 분들을 제가 제지하거나 쓰지 마세요라고 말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언어에는 전통과 습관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교정되기 전까지는 분명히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게 하루아침에 바꿔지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또 하나, 그러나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될 건 뭐예요? 성전 신앙은 구약시대로 끝났다. 우리가 이 인식을 갖고 있어요. 동시에 어, 요즘 우리 교회에서 그 성지순례 얘기가 나왔어요. 성지순례. 음, 사실은 성지순례라는 표현도 옳은 표현은 아니에요. 왜 그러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우주, 이 온 우주 만물이 하나님의 것이고 이 온, 온 우주 만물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곳이 없는데 굳이 어떤 장소를 성전이라고 지정해 둔다면 그것 또한 하나님의 영역을 축소시키는 내용이 됩니다. 이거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리고 사실상 성전신앙이든 성지, 뭐 성지순례든 성지신앙 이런 것들은 사실상 다 카톨릭적인 요소예요. 카톨릭 교회는 성도가 죽기 전에 반드시 몇 군데 성지를 순례해야만 하는, 그들 용어의 표현으로 성지를 순례해야만 하는 규칙이 있습니다. 원칙이 있어요. 그래서 카톨릭 성도들이 여러분 홍성에 자주 오는 이유가 뭐냐? 홍성에 있잖아요, 그거. 그 때문에 오는 거예요. 그게 순례예요. 그게 자기 삶 가운데 몇 번 이상을 순례해야 되는데 그 코스로 하나 오는 겁니다. 예? 해미에 카톨릭 성도들이 많이 오고 홍성에 많이 오는 이유가 바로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우리 신앙의 선조들의 발자취를 따르면서 순례하면서 거기서 얻어지는 영적인 감흥과 그리고 신앙적인 은혜와 성숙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굳이 카톨릭의 유산을 따라갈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개혁된 신앙을 계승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성지순례라고 하는 표현보다는 기독교 역사 문화 순례 혹은 기독교 역사 유적 순례라고 하는 용어를 쓰는 것이 더 합당합니다. 근데 그래도 성지순례만 쓰셔도 제가 뭐라고 하진 않을 거예요. 아니 뭐 모르셔서 그런 거니까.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신앙이 깊어진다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존재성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인식하는가에 따라 우리의 신앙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똑같은 신자라도 하나님의 존재성에 대한 인식이 어떠하냐에 따라서 우리의 태도와 우리 품, 성, 우리, 그, 우리가 마음에 품는 것과 말과 행동이 달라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과 인간의 간격이 얼마나 큰가를 인식하는 성도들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이 뭔지 아세요? 순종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에 대한 인식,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인식, 하나님, 하나님과 인간의 간격이 얼마나 큰가를 더 깊이 깨닫고 느끼는 사람, 성도들의 삶 가운데 나, 나올 수 있는 하나의 신앙은 순종밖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사실상 이것이 특권입니다. 왜냐하면 순종은 이성 있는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다른 피조물과 다르게 인간에게만 이성을 주셨고 그 이성을 가지고 스스로 순종하라, 스스로 무릎 꿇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러한 순종의 내용으로 주신 것이 뭐냐면 그것이 이 항에서 말하는 거예요. 이 항 한번 보실까요? 이 항. 이 항 좀 보여주세요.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인간과 맺은 첫 번째 언약은 행위 언약이었다. 그 행위 언약으로 아담과 그 안에서 그의 후손에게 생명이 약속되었다. 그 언약의 조건은 완전하고 개별적인 순종이었다. 자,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이성을 주시고 허락되어진 그 이성을 통하여 하나님은 인간이 스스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를 원하시는데 그 순종의 내용으로 주신 게 뭐예요? 행위 언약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간과 맺은 첫 번째 언약은 아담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면 생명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사랑의 언약이었습니다. 이 언약은 아담의 순종을 조건으로 하고 있다는 점에서 그것을 행위 언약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이 생명을 약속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을 고려하여 이것을 생명 언약이라고도 말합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자기의 형상으로 창조하셔서 그들을 에덴 동산에 거하게 하시고 그 땅을 경작하게 하시고 동산의 모든 어떤 실과를 자유롭게 먹게 하시고 또 부부간에 서로 행복하게 그곳에서 살도록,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안식일까지 제정해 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인격적으로 온전하게 그리고 영구적으로 순종하여 생명을 온전히 누릴 수 있도록 언약을 맺으셨는데 이 언약의 보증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우리는 생명나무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에덴 동산 하면 우리는 늘 뭐만 생각해요? 우리는 선악과만 생각하잖아요. 우리 에덴 동산 하면 우리는 선악과만 생각합니다. 근데 여러분, 오히려 에덴 동산에는 선악과는 그냥 단 하나였고요. 나머지 전체가 다 생명나무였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요구하셨던 행위 언약은 사실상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굳이 퍼센트로 따지자면 구십구 퍼센트이기 때문이죠. 선악과는 일 퍼센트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죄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죄는 순종하지 못하는 게 죄인 겁니다.
죄가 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성을 주시고 하나님 백성으로 세우셔서 하나님께 하나님 백성으로 순종하도록 하게 하셨는데 그게 순종하지 못한 것, 그게 죄입니다. 그래서 신앙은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순종하는 법을 배워가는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것임을 아는 것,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고 몸부림치는 것, 그것이 신앙이라는 것이죠. 요즘, 요즘 여러분, 우리가 요즘 사무엘상 말씀을 통독하고 있잖아요. 근데 저는 요즘에 그 이 사울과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요, 배우고 깨닫게 되는 것이 뭐냐면요, 그거예요. 하나님께 좋은 것이 나에게도 좋은 것이다, 그거예요. 하나님께 좋은 것이 나에게도 좋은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울이 끊임없이 자기, 자기에게 좋은 것을 찾고 자기에게 좋은 대로 행동을 했지 않습니까? 그 결과가 뭡니까? 불순, 불순종이고 그 결과가 왕의 자리에서 폐위되는 것 아닙니까? 반면에 다윗은 끊임없이 하나님께 좋은 것이 무엇이고 무엇이 하나님께 영광인지를 찾는다고요. 그 결과가 순종이고 그 결과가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왕으로 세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께 좋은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나에게 좋은 것이고 하나님께 좋은 것이 나에게 좋은 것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나의 기쁨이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 것, 이걸 놓치지 않는 것이 신앙의 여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한결같은 소원이 뭔지 아십니까? 다윗 왕국 시대의 회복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도 그 온 백성들의 한결같은 소망은 언제쯤 이스라엘이 다윗 왕국 시대의 영광을 회복할 것인가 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순종했던 다윗이 이스라엘 역사상 전무후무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축복을 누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언약, 그것은 순종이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하셔서, 순종은 행위 언약을 지키고 행위 언약은 곧 생명 언약이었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음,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제칠 장 하나님이 사람과 맺으신 언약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인간에게 이성을 주셨고 그 이성을 통하여 마땅히 순종할 수 있는, 순종해야만 되는 그러한 인간의 모습을 하나님이 허락하셨는데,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이성을 가지고 하나님을 떠났던 인간의 그 교만과 그 인간의 그 연약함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그래서 그것이 죄가 되었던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저녁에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간격이 얼마나 큰가 기억하게 하시고, 그것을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순종밖에 없다는 사실, 그리고 순종이 우리에게 좋은 것이고 순종이 우리에게 축복이고 순종이 나 자신을 가장 유익되게 하는 내용임을 놓치지 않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죄는 순종하지 않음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여 행위 언약 지키고 행위 언약을 통하여 생명 언약을 허락받는 우리의 삶 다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